오늘은 코드밀리언 씨를 모시고 30초 만에 수익형 웹사이트 만들어서 배포까지 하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트 만들어서 배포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니요, 한 번도 없습니다.
아, 그런데도 가능하십니다. 무려 30초 만에.
30초가 빨리 된다는 건가요? 아니면 진짜 말 그대로 30초라는 건가요?
진짜 30초 만에 가능합니다. 처음 하는 분들도. 제가 이 자리에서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바로 지금 하시나요?
예, 바로 30초 만에 사이트 만들어서 배포까지 하는 걸 보여드리고, 물론 이제 이대로 끝내는 건 아니고 이제 보여드리고 나서 좀 더 이제 가다듬는 과정까지 거치긴 할 건데, 어찌됐든 30초 만에 배포까지 해서 여러분들이 쓰실 수 있는 그런 사이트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GPT나 클로드 같은 LLM들을 사용해가지고 만들기를 시작할 건데, 가장 많이 어려워하시는 게 GPT를 쓰는 거는 사실 자료도 워낙 많고 GPT를 활용해서 만드시는 분들이 많은데 배포를 좀 어려워하시거든요. 근데 배포를 쉽게 도와주는 사이트를 소개해드리면서 한번 이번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배포라는 게 좀 헷갈려서 그런데 배포한다는 게 뭐죠? 만드는 거랑 어떤 차이가 있는 거죠?
GPT나 아니면 직접 개발을 할 때 내가 사이트를 만들게 되면은 코드로 존재를 하잖아요.
네.
코드는 나만 볼 수 있는 좀 형태. 이 코드를 다른 사람도 내가 만든 코드를 또는 GPT가 만들어준 코드를 실행하려면은 어딘가에 올려야 됩니다.
음, 음,
보통 서버라고 불리는 곳에 파일들을 올리게 되는데 그런 그 과정을 배포라고 부르게 됩니다. 서버에 뭔가 배포를 한다. 이 말 자체가 지금 좀 어렵잖아요. 전문적이고 좀 어려워 보이는데, 근데 이게 사실 쉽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30초 만에 가능할 정도로. 사실 30초도 아니죠. 이 30초 중에서 배포가 차지하는 시간은 한 5초도 안 됩니다. 30초 중에서 한 15초 정도는 기다리는 시간이기 때문에 실제로 뭔가 작업을 하는 시간은 15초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한번 이제 해볼까요?
그러면 타이머 제가 진짜 30초를 재도 될까요?
네, 타이머 한번 켜서 진짜 30초 만에 되는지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도 제 과정을 녹화를 해서 여러분 다 보실 수 있도록. 자, 준비되셨나요?
네, 타이머 재겠습니다.
네.
제가 시작하면 시작해주세요.
네.
자, 준비.
자, 이게 타자 연습 같은데.
자, 준비, 시작.
자, 저는 명령 입력했고 이제 기다리는 시간입니다. 자, 긴장이 되네요. 자, 완성됐습니다. 사이트가 지금 배포돼서 지금 제 컴퓨터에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자, 링크를 제가 바로 보내드렸는데 배포된 사이트 확인하셨나요?
아, 네네. 지금 받았는데 들어갈 수가 있네요. 배포라는 개념이 이제 자기만 볼 수 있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도 볼 수 있는 그런 개념인 거고.
네, 그렇죠. 이 생성된 링크를 뭐 친구나 누구한테 이제 공유해 주셔도 전 세계 누구한테 공유해도 이 사이트를 똑같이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근데 이 사이트가 타이머로 보이네요.
네, 타이머 사이트 제가 만든 거. 그래서 이제 구글에 보시면 뭐 타이머, 단위 변환기, 아니면 뭐 파일 변환기 이런 식으로 약간 유틸리티성 사이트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한번 사용해 보신 분도 계시겠지만 이런 유틸리티성 사이트에다가 광고를 달아가지고 사람들이 사이트 이용하러 들어올 때 광고 수입을 통해서 수입을 올리는 그런 사이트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런 사이트들을 이제 수익형 웹사이트라고 부릅니다.
음,
원래는 이제 개발을 조금 해서 이런 사이트에 광고를 달아가지고 수입을 많이 창출을 하는 게 유행이었는데 이렇게 개발부터 배포까지 30초 만에 가능할 정도로 쉽게 아이디어만 있으면은 구현이 가능해져서 수익형 사이트 만드는 게 매우 쉬워졌어요. 이거를 배포하고 나서부터 이제 마케팅하고 또 이걸 수익을 창출하는 거는 사실 또 다른 문제이긴 한데 일단 여기까지 이렇게 노력이 단축됐다는 건 굉장한 큰 의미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뭐, GPT를 활용해서 코드를 짜고 이걸 또 지금 사용하신 이 툴 이름이 타이니라는 서비스 같네요.
네, 타이니 호스트라는 서비스.
이걸 써서 배포까지 30초 안에 하는 그리고 이제 추후에 이걸 활용해서 그러면 어떤 작업을 해야 하는지도 같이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은 지금 30초 만에 시간이 제한이 돼 있어서 간단한 사이트를 만들겠는데 여러분 보신 것처럼 보고 계시는 것처럼 30초 만에 <laughs> 만든 거라고는 믿기지 않을 정도로 퀄리티가 괜찮습니다.
음,
사실 다크 테마로 사이트를 하나 만들었는데 여기에 좀 더 기능을 추가한다든지 뭐 특히 한국인에 특화된 사이트라고 하면은 뭐 라면 시간, 라면 타이머 아니면은 뭐 자주 쓰는 시간들 추가한다든지 이런 기능을 좀 보충해서 기능들 추가한다든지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중요한 게 광고를 달아야겠죠.
음,
애드센스 광고를 달아가지고 사이트를 조금 더 완성도를 높여서 검색 엔진에 내 사이트, 내가 만든 수익형 사이트를 노출을 시켜야 돼요.
음,
노출시키는 방법은 추후에 또 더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사람들로 하여금 내가 만든 이 수익형 사이트에 방문할 수 있는 그런 통로를 열어둬야 됩니다. 이걸 웹으로 만들었지만 사실 앱에도 노출을 시킬 수가 있고요.
음.
앱스토어에도 이제 올릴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네이버나 구글이나 이런 검색 엔진에 노출시킬 수도 있고 그래서 다양한 작업을 통해서 노출을 시켜서 사람들을 어떤 식으로든 끌어모아서 광고 수익을 창출하는 그런 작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어, 네. 그럼 하나 더 물어보고 싶은 게 이 URL 주소를 하나 주셨는데 블랙 바비 다시 4 뭐 이렇게 신기한 조합의 또 URL을 만들어서 저한테 줬거든요. 근데 만약 이 URL을 내가 원하는 형태로 예를 들면 제 이름이 코드밀리언이니까 코드밀리언 타이머 점 사이트 이런 식으로 바꿀 수는 없는 건가요?
아, 가능합니다. 이제 도메인을 내가 원하는 대로 바꿀 수 있는데 아쉽게도 이 타이니 사이트라는 이 서비스는 이 도메인을 내가 원하는 대로 커스텀 하려면은 유료 요금제를 사용해야 돼요. 그래서 유료 요금제를 사용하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커스텀 도메인을 사용해서 내 사이트를 배포할 수 있습니다.
음,
유료 요금제가 상당히 합리적인 가격으로 구성이 돼 있고 사실 합리적인 가격이긴 하지만 또 편리하긴 하지만 많은 사이트를 더 구성을 한다고 하면은 이 가격이 좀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타이니 호스트를 이용하는 것보다 거의 1000배 이상 가격을 아끼는 그런 방법을 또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방법도 추후에 또 영상으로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단순히 그냥 이런 게 있다고 좋다라고 생각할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옵션들을 알고 비교해 보는 게 중요하겠네요.
네, 그렇죠. 이것보다 제가 1000배라고 말씀드렸지만 실제로 비교해보면 1000배보다 훨씬 더 저렴합니다. 그래서 훨씬 더 트래픽이나 아니면 기간이나 아니면 도메인 이런 기능들을 비교했을 때 훨씬 더 저렴한 옵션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어려운 방법이지만 가격적인 측면에서 메리트 있는 방법들이 한두 가지가 아니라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방법에 대해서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